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임이 스트레인입니다 일단 지금 톰스 스크롤스에 왔는데 어, 대형화분 한개가 있는 화분용 테이블 바옵서 이걸 일단 하나 구매합니다. n o like 그 다음에, 보름 초를 재배하고 수확하세요. 보름 초 보름 초로 저쪽 쪽에 있죠. 일단 보름 초로 가자. 보름 초 보름 초 이게 갈릭 선생님의 과제 2번인데 어... 제가 그때 돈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 미퀘스트를 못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일단 돈이 좀 모여서 어, 이거를 진행 지금 진행을 한번 하고자 합니다. 일단 여기서 보름초를 오그라든 보름초시작 350원. Now, 그 다음에 세 가지 전투 식물을 모두 획득하다. 거기는이 옆에죠. 저 쪽집. 여기. 아우, 네, 진짜. 일단 아, 여기서 사면 돼. 보시면은. 갈릭 교수님꺼 보면 어, 세가지 전투식물 양배추와 맨드레이크 베네무스 타란툴라 양배추, 맨드레이크 베네무스 타란툴라 3,000원 있는데 양배추, 맨드레이크 끝까지는 음, 못살것 같은데 그럼 일단 수동으로 3개 oh, 샀죠? <목소리가> 그러면 일단 보름초를 재배하러 갑니다. 피로예방 things you be proud of all the potions you've brewed it warms Dick's heart to see a student so comfortable wonderful 다음 에, 꽃바카 향이, 나는 보름 초15 분이 걸리 죠？그러면 여 기서, 세 가지 전투 식물 을획 득하 는동 시에 사용 해라. 그러면 전쟁 터로 가야죠. 세계 지도,

<목소리도> 다, 저, 됐어요. 는 지도에서 트롤을 찾으려면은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줌을 하는 겁니다. 줌. 줌을 때리면 이렇게 나와요. 거미 숲을 트롤의 굴을 여기는 뭐야? 소용 도적 캠프. 트롤의 굴을 적혀 있죠. 여기로 가는 거지. 그러면은 나, 나 솔직히 별거 아니 거든요. 다 보여, 그게. 그 느낌표 딱 뜨면은. 네, 별딱 뜨면 그때 딱 동그라미 눌러주면 돼. 절대 어려운 게 아니야. 쫓, 쫓. 안데 맞을 수도 있지. Yes, 트롤 조명 내놔. 아, 어쨌든, 뭐, 얘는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쓸데없이 많이 죽었네. 이제 주 얘는 느낌이 와요. 어떻게 잡을지. 그러면은, 실전에 공중에 뜬 적한테, 그, 디폴스를 시연하세요. 저기 가면 뭐 있을 것 같다. 저쪽으로 가보죠. 도적 캠프 오이 있네. 오, 많은데 이거? 일단 캐스트 완료됐습니다. 자, 자, 자. 일단 여 기도 퀘스트 완료, Rebellion. 점술 수업에 출석 하기. warms d e e s heart to see a student so comfortable. 자 점술 교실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기 점술은 어, 해리포터 영화에서 트롤리니 교수님이 점술을 담당하고 있어요. 아마 보셨을 거예요. 해리포터에서 트롤리니 안경 낀 교수인데 그 해리포터의 그 트롤리니 교수님 같은 경우는 스트레인지 댄 픽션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소설보다 이상한 거기서도 소설 작가로 나오거든요. 근데 전이 배우가 원래 좀 그 굉장히 인상 깊었던 배우였어요. 트롤린니 교수님이. 근데 여기서도 교수님으로 나오더라고. 거기선는 글을 쓰는 작가인데 평상시 아는 배역이었는데 트롤린니 교수로 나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여기 나오다니. 그래서 트롤린니 교수님은 저도 약간 그 반가웠다. 굉장히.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소설보다 이상한이라는 스트레인지 댄 픽션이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거기 보시면은 헤럴드 스미스가 아마 주인공일 거예요. 그 되게 재밌어요. 와, 강력 추천드립니다. 거기서 나와요. 네. 트롤린 교수님. 여기서는 이제 오나이 교수님이라고 나오는데 아마 지금 스킬을 날려 줄 거예요, 마법을. 그리고 해리포터에서 트롤레니 교수님이 예언이 다 아마 거의 다 맞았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마법 학교에서 그 이상한 마귀할몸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막 개판 치는데 트롤레니 교수를 내줬잖아요. 그래서 블도어가 다시 못 자르게끔 하는데, 하여튼뭐 그렇습니다. 보유를... There will be hardship, I'm sure of it. But I see triumph in the end. A measured perception. Very wise. Nothing worthwhile is ever easy. And that is why such futures are worth striving for. But this talk of tomorrow should not divert us from your present success. 보면은 근데 이제 제가 게임 스트레인저 기도 하지만 어, 트롤리니 교수님이 나오는 스트레인저 픽션도 보면은 이제 네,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그 스트레인저라는 단어 자체가 디센도 이게 무슨 마법일까? 아, 영화에다 나왔던 것 같은데 다 까먹어가지고. 디센도? 바닥에 떨어뜨린다. <놀람> 야잔인하구만 You must stop. y 는 a h 입니다 o t sure if you're going to get a b Bouncing. I've finished the activities you assigned me, Professor Garlic. Wonderful! I hope you gained a greater appreciation for the flora in our lives. I am forever enraptured by it. Just yesterday, I spent hours pruning my self-fertilizing shrubs and flutterby bushes. Didn't realize how long I'd been at it until the sun began to set. Well, if there's one thing I love to see more than my plants thriving. is one of my s t u d 갈리이 근데 양판가요? 어업 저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교수님들 중에서 음 아, 가장 젊어서 그런지 갈리 교수님이 갈래 교수님이 가장 전 좋은 것 같아요. 플리펜도 음, 이걸 이제 배우게 됐네요. 플리펜토 like so Just... 물건과 적을 들어올려 거꾸로 뒤집을 수 있다. 뒤집는다는 개념이 그냥 돌리는 건가?

What's your background? 어머, 이거, oh, 이걸... how nice of you to ask. Well, let's see. I grew up in London, right on the Thames. <laughs> 자랐단다. 바로 옆에서. Forgive me. I was sure you must have been raised in the countryside. I used to dream of just that, but it wasn't until I came to Hogwarts that I felt truly at home. Mind you, it. It did take some time, and whilst it is my first each at home here as I do, it is not always the case. I suppose that makes sense. Well, we each bloom differently, don't we? Some of us, like Devil's Snare, thrive in the shadows, whilst others crave the attention of a bouncing bulb. And we each grow and thrive according to our own plan. Oh, I was... Terribly nervous when I arrived at the castle. You see, as a child, I knew nothing of witches or wizards. You can imagine how astonished I was to receive my letter from Hogwarts. I spent a good deal of time alone in either the greenhouse or the library. I'm sorry the other students weren't more friendly. Oh, but I've given you the wrong impression. On the contrary, I was shown great kindness. In fact, a seventh year took me under her wing during those first days. She remains one of my dearest friends. How fortunate! I was indeed. I dare say you'll find that the friends you make here at Hogwarts will last a lifetime. Now, I'd best get to my recent delivery from the magic neap. Mr. Teasdale promised me quite an assortment of seeds this week. She <laughs> hasn't you go. Oh, 어쨌든 아 갈리 교수님, 어, 갈릭 교수님에 대해서 오늘 또한 가지 더 알게 됐네요. 어쨌든 어, 마법을 배우는 서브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